저희 수험생분들 내일 겁먹지 마시고 긴장하지 마시고 시험 잘 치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상암에서 또 오랜만에 경기를 하게 되는데 감독님께서 얘기하신 것처럼 월드컵 예선이라는 긴 여정을 앞두고 어떻게 보면은 스타트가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첫 단추를 항상 잘 끼라는 말이 있듯이 저희가 첫 경기를 잘 준비해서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축구에서 사실은 쉬운 경기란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뭐 항상 축구에는 이변이 있고 그 이변을 저희가 좋아하기 때문에 축구라는 스포츠를 사랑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이변이 이런 한국에서 절대로 일어나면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것들을 잘, 죄송합니다. 다시 할까요?
You have to do it all over again.
네. 그런 이변이 일단은 안 나올 수 있도록 선수들도 잘 준비하고 있고 뭐 분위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저희가 계속 뭐 결과를 못 내고 있었는데 저번 소집 때 좋은 경기를 하면서 또 좋은 결과까지 얻어냄으로써 선수들 자신감도 올라가고 또 월드컵 예선을 시작하기 전에 좋은 분위기로 마무리를 할 수 있어서 내일 경기가 상당히 기대가 되고 선수들도 분명히 좋은 책임감을 가지고 경기장에 나갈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감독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또 저희 수험생분들 내일 겁먹지 마시고 긴장하지 마시고 평상시 하던 대로 좋은 컨디션으로 시험 잘 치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뭐, 네, 그 자유라는 것들의 어떻게 보면 단어의 선택은 상당히 자유로운 것 같아요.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따라서 분명히 다른 것 같은데 저희가 좀 세밀함이 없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저희가 세밀함이 없으면 저번 경기, 저저번 경기에서 그렇게 많은 골들을 못 넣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저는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이 저희가 그냥 선수들이 말했을 때 이 자유로움이라는 거에 그 안에 제가 볼 때는 기본적인 저희의 세심한 플레이들, 약속된 플레이들을 빼놓고 얘기를 하는 것들이 어떻게 보면 자유로운 플레이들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선수들의 재능이 분명히 그만큼 좋고 좋은 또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저희 팀의 가장 큰 무기라고 생각을 하고 그 자유로운 부분은 뭐 포지션적으로도 그렇고 뭐 움직임에서도 그렇고 저희가 항상 준비한 것들은 기본적으로 감독님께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게 여기는 것은 제가 선수로서 느꼈을 때는 어떻게 보면 기본을 가장 중요시하자라는 말을 되게 많이 하시고 또 경기장에서 그거를 또 훈련장에서 또 그거를 많이 요구하시는데 그런 속에서 또 선수들이 뭐 원하는 위치나 또 움직임에 대해서는 자유롭게 하라는 플레이들을 선수들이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것들을 저희가 좀 잘 받아들여야 될 것 같고 뭐 많은 분들도 분명히 아, 우리가 자유롭게 플레이하면 아, 섬세한 플레이는 좀 안 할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지만 그런 부분들도 저희가 훈련 중에서도 분명히 연습을 하고 있고 또 그만큼 또 감독님께서도 또 선수들을 많이 믿고 선수들도 그만큼 좋은 능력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렇게 자유로운 플레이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제가 볼 때는 분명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팀의 큰 무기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. 제가 네 번째 월드컵을 끝까지 갈 수 있다라는 생각은 지금 뭐 단 한 번도 하지 않고 있고 어찌 보면은 제가 지금 현재 위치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해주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뭐 왜냐하면 저는 미래에 사는 사람은 아니고 과거에 살지도 않고 지금 항상 현재에 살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소집 기간에 제가 요번에 다가오는 두 경기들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 것인지를 가장 먼저 생각하고 있는 것 같고 또 어린 선수들 이제는 대표팀에도 저보다 상당히 어린 선수들이 많잖아요. 많고 또 그런 선수들한테 제가 많은 거를 가르쳐 줄 수 있는 위치는 아니지만 제가 뭐 했던 경험들 또 직접 부딪혀봤던 것들을 좀 선수들한테 좀 공유해주면서 선수들이 이런 것들을 간접적으로나마 좀 느낄 수 있는 것들을 많이 가르쳐 주려고 하는데 선수들도 그걸 좀 잘 받아들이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서 또 저희 팀이 뭐 월드컵 여정은 정말 길잖아요. 또 분명히 좋은 길만 갈 수는 없고 분명히 저희가 뭐 좋은 길을 가다가 분명히 떨어질 때도 있고 뭐 가시밭길을 갈 때도 분명히 있을 텐데 이럴 때 뭐 분명히 좋은 경험이 많은 선수들이 이런 걸 잘 지켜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잘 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저는 항상 제가 했던 것들보다 더 좋은 것들을 하고 싶은 마음이 크기 때문에 저번 예선부터 저희가 분명히 저번 최종 예선 뭐 2차 예선 때부터 분명히 저희가 요번 최종 예선 뭐 2차 예선 뭐 때까지 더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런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팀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꾸려서 예선전을 잘 준비하고 싶습니다. 뭐, 네, 저도 뭐 싱가포르 팀을 저희가 뭐 같은 팀을 제가 소속팀에서 이제 프리시즌 때 경기를 치르면서 제가 뭐 전반전만 뛰었지만 뭐 1대1로 비기는 상황을 만들었었거든요. 그래서 뭐 그때는 뭐 전체적으로 뭐 저희가 몸을 올리는 상황이었고 시즌 첫 경기였기 때문에 뭐 그런 이유가 분명히 있을 수 있겠지만 분명히 토트넘을 상대로도 분명히 1대1로 경기를 마쳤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저희가 분명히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제가 경기를 뛰면서도 아, 위협적인 선수들이 분명히 있었구나라고 생각을 했었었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감독님이 얘기하신 거에 좀 더 신경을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. 저희가 정말 이 경기를 진중하게 성실하게 또 임해야 되고 어떻게 보면 감독님께서 가장 제일 중요하게 얘기하시는 기본적인 것들을 잘 실행해야 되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. 경기하다 보면 밟히기도 하고 까이기도 하고 하는 것 같아요. 저도 가끔 걷어차고 하니까. 예. 그래서 몸 상태는 어떻게 보면 지금 상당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시차 때문에 잠을 좀 못 자는 거 말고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네. 선수들과 좀 얘기를 많이 나눈 것 같아요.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다시피 선수들이 컨디션적으로는 지금 소속팀에서 엄청 좋다가도 한국에 오게 되면 이제 경기할 수 있는 날짜 또 시차 적응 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저희가 훈련을 많이 할 수 있는 시간은 솔직하게 얘기해드리면 많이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희가 3일 경기하고 월요일 날 오는 친구들도 있고 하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이렇게 발을 맞춰볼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없긴 하지만 서로 얘기를 많이 나누면서 저는 제가 따로 해야 될 건 없다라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희찬이 또 강인이 또 다른 모든 선수들이 좋은 기량을 가지고 있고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선수들이 더 좋은 그 장점을 플레이할 수 있게 제가 더 공간을 많이 만들어주는 게 어떻게 보면 제가 좀 해야 될 역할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디까지나 제가 책임져야 될 부분들에 있어서는 당연히 가장 제일 먼저 앞서서 책임을 지겠지만 이 선수들이 경기장에서 마음껏 하고 싶은 플레이 또 자기가 가장 잘할 수 있는 플레이를 만들어주는 게 제가 볼 때는 제가 지금 이 팀에서 해야 될 가장 중요하게 해야 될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. 당연히 퍼포먼스적인 부분에서도 제가 가장 잘해야 하고 주장으로서 어떻게 보면 제가 가장 먼저 솔선수범해야 되는 플레이인데 어떻게 보면 앞으로도 이 선수들이 대한민국을 축구를 이끌어갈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런 플레이들을 좀 많이 만들어주려고 노력하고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상당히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공격수들뿐만 아니라 수비적인 부분들도 그렇고 미드필더적인 선수들한테도 조금이나마 제가 도움을 줄 수 있는 플레이들 또 말들을 좀 많이 해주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진짜 축구하는 사람으로서 그렇게 수비를 다 내려서 하면 어느 팀을 상대도 쉽진 않아요. 쉽진 않은데 이제 저희가 그만큼 얼마만큼 찬스를 일찍 만들어내고 그 찬스를 일찍 성공시키느냐가 경기를 편하게 또 불안하게 불편하게 만드는 차이를 만드는 것 같은데 분명히 그 경기가 저희한테는 플러스 요인이 됐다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매 경기 정말 다른 환경에서 진행이 되고 매 경기 또 다른 시스템, 다른 상대편을 선수하다 보니까 저희가 축구에는 정답이 거의 없잖아요. 그냥 매 상황 달라지기 때문에 매 경기마다 또 똑같은 상황이 나와도 여러 가지 옵션이 항상 있는 것처럼 뭐 내일도 마찬가지로 뭐 저희가 그 팀이 어떻게 경기를 나올지는 뭐 저희가 경기를 시작해봐야 분명히 알겠지만 분명히 저번 경기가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하고, 하지만 저번 경기랑은 또 분명히 다른 경기의 양상이 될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선수들이 그만큼 책임감 가지고 저희가 계속 지금 어떻게 보면 기자회견 동안 얘기했던 것들 뭐 정말 방심하지 않고 진솔하게 정말 진지하게 경기를 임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. 제가 볼 때는 뭐 경기 초반에 저희가 찬스를 빨리 만들어서 경기를 편하게 가져갈 수 있었으면 분명히 좋을 것 같고, 그러다 보면 또 많은 득점을 할 수 있다라고 저는 분명히 저희 팀의 능력을 믿기 때문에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, 한 가지 분명한 거는 어떤 팀이든 수비를 다 같이 한다면 그걸 뚫기가 쉽지는 않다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선수들도 그거를 항상 분석하고 있고 항상 공부하고 있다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Yes.